정규 시즌이 개막합니다.
네.
예상되시죠? <laughs> 작년에 저희 찍어주신 영상, 아, 기아 우승한다고 했는데 진짜 우승했더라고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이번에도 선생님의 미리 보는 올해의 오 강.
네. 올해 오 강.
네, 가장 좋은 기운들을 가진 팀을 점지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
네.
열 개의 구단 불러드릴게요.
네.
기아 타이거즈, 기아, 케이티 위즈, 케이티, 엘지 트윈스, 네, 엔씨 다이노스, 네, 에스에스지 랜더스, 에스에스지, 두산 베어스, 네, 롯데자이언츠, 삼성 라이온즈, 키움 히어로즈, 한화 이글스입니다. 히어로즈, 한화, 네, 네.
저는 여섯 팀인데요.
네.
두 팀이 좀 비슷비슷해요. 이게 상위권이기는 한데 중간 계열쯤? 그 이제 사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이 두 팀이 좀 헷갈리기는 한데 저는 상위권은 케이티, 엘지, 두산, 삼성인데 기아하고 엔씨가 좀 애매모호해요.
네.
그래서 기아랑 엔씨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
단군!